안녕하십니까, 쏘스넷 로또입니다. 구백사 회차 나도로또 예상가 영상입니다. 우리 구독자분들이 자유롭게 예상, 예상도 한번 해보시고요. 좋은 정보 있으면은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공유해보는 그런 영상이 되겠습니다. 또 사 등 이상 당첨되신 분 카톡 사진 보내주시면은 함께 축하도 해드리고 그런 영상이 되겠습니다. 자, 직전 출연번호만 잠시 한번 살펴볼까요? 자, 직전의 출연번호는 어, 이 번, 십오 번, 십육 번, 이십일 번, 이십이 번, 이십팔 번, 그리고 보너스가 사십오 번이 출연했습니다. 자, 우리 사 등 당첨되신 분 이성현님 먼저 축하드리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십오 번, 십육 번, 이십이 번, 이십팔 번 이렇게, 에, 사수 당첨되셨습니다. 사 등인데요. 없는 번호가 보니까 이 번이었고 이십일 번이 없네요. 야, 두 개가 없습니다. 십오, 십육, 이십이, 이십팔 사 등 이성현님 축하드립니다. 축포 쏴드립니다. 아, 사 등 당첨되었습니다. 이성현님 다음엔 더 상위 당첨 기대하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다음은 박준형님입니다. 역시 사 등 당첨되셨고요. 이 번, 십오 번, 이십이 번, 야, 이십팔 번 이렇게 어, 사십오 번 보너스까지 있네요. 이야, 무엇이었죠? 십육 번이었고 이십일 번이었습니다. 야, 그렇지만은 이 번, 십오 번, 이십이 번, 이십팔 번 해서 사 등 당첨되었습니다. 보너스까지 있습니다. 자, 박준형님 축포 쏴드립니다. 박준형님 축포 쏴드립니다. 사 등 축하드립니다. 자, 한 번 더 쏴드립니다. 이야, 축하. 박준형님 다음엔 더 상위 당첨 기대합니다. 자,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이 사 등 이상 당첨되신 분 있으면은 카톡 아이디입니다. 에스에스오에스엔이티 이쪽으로, 어, 당첨된 사진 보내주시면 함께 축하해드리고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럼 직전에 우리 구독자분들 예상을 어떻게 하셨는지 그 댓글로 예상한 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굿바이님 십육 번 있고요. 아, 십오, 십육, 십 번 때는 아주 잘 잡으셨습니다. 사십오 번도, 어, 이 보너스에서 나왔죠. 자, 잘 하셨고요. 저승사사님 십육 번 있습니다. 이십이 번 있고요. 육 등 당첨되셨습니다. 자, 쭉 한번 살펴봅니다. 백만불님은 이십이 번 있고요. 음, 밑에 이십팔 번 있습니다. 어, 자, 쭉 봅니다. 아, 그건 없고요. 아, 두 개 중에서 이 번, 삼 번 중에 이 번 박세환님 출연했습니다. 아, 두 개 단번 때 두 개 중에 어떤 게 나올 거라고 예상하셨는데 정말 이 번이 나왔네요. 자, 어, 여기는 몇 번이 있나요? 이십이 번 하나 있네요. 쭉 보면은 거기는 없고요. 언제나 영어처럼 십오, 십육, 십 번 때 아주 기가 막히게 깔끔하게 적중하셨습니다.
쭉, 쭉 보겠습니다. 십오 번 하나 있고요. 자, 김용기님은 아, 이번에 또 쉬어가는 걸로. 앞뒤 번호, 아, 요렇게 뭐 여기는 자유롭게 예상하는 공간입니다. 어떤 번호 십삼, 예, 여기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지난 회차 이제 댓글을 달았지 않습니까? 여기 예상을 하신 거, 우리 구독자분들이 예상하신 거 한번 이렇게, 에, 어느 분이 이렇게 잘 적중하셨나고 복귀해보는 그런 시간이고요. 차는 구백사 회차죠. 그러니까 구백사 회차 또 역시 댓글로 예상해보는 그런 영상이 되겠습니다. 자, 십오, 십육, 이성현님 십육 번, 이십이 번 있습니다. 이십이 번 여기 있고 이십팔 번 있고요. 어, 쭉 봅니다. 자, 여기 보면은, 아, 이거 보너스만 하나 있네요. 도비님은 십오 번 있고요. 이십팔 번 있습니다. 아, 김성현님 이 번 있고요. 이십팔 번 깔끔하게 두 개 있습니다. 여기는, 어, 없고요. 쭉 봅니다. 아, 또 이 없으려면은 잘 없습니다. 쭉 보기 이십팔 번 하나 있고요. 야, 이번엔 또 쉬어가는 분들도 많습니다. 이 번 하나 있고요. 어, 야, 결코 쉽진 않죠. 쭉 한번 살펴볼까요? 이십팔 번 하나 있고, 여기 십육 번 하나 있고요. 이십이 번, 십육 번. 아, 두 개 그렇게 있습니다. 이 번 있고요. 이십이 번 딱 있습니다. 쭉 보면요. 여기도 이십일 번 있습니다. 이 번 있고요. 이십일 번 있고 이십팔 번. 야, 오 등, 오 등 당첨되셨습니다. 박대식님. 이십팔 번 있습니다. 어, 아, 여기 보면 이십 번대가 이십이 번, 이십팔 번. 야, 기가 막히게 잘 잡으셨네. 이십 번대 역시 세 개나 출연했습니다. 양지연님 이 번, 십오 번, 이십이 번. 아, 역시 오 등이십니다. 이 번, 십오 번, 이십이 번. 야, 여기서 하나만 더 맞으셨으면 바로 사 등이죠. 자, 살펴봅니다. 이십팔 번 있고요. 어, 이십일 번, 이십팔 번 있습니다.
쭉 살펴봅니다. 어, 이렇게 해당해 주셨는데 여기서 과연 오 등이 있나요? 쭉 살펴 이십이 번 있고요. 십육 번 있고요. 야, 이십이 번. 야, 하나, 한 줄에 하나씩은 딱딱 있네요. 이십일 번 있습니다. 이 번, 이십이 번 김상건님. 야, 깔끔합니다. 그리고 보면 이 자가 이십일 번도 있고 이 자가 많이 있네요. 이십 번대에서 세 개나 나왔으니까. 마지막인가요? 쭉 봅니다. 이십이 번 있고요. 야, 그렇습니다. 이번에 이렇게 해서 쭉 한번 살펴봤습니다. 이번 회차는 구백사 회차입니다. 구백사 회차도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 댓글로 예상도 한번 해보시고요. 또 이렇게 예상해 놓으시면은 우리 구독자분들이 또 잘 맞추시는 분들끼리 서로, 어, 대화도 하시고 서로 또 좋은 정보 공유해서 상위 당첨되는 그런 공간이 되었으면 합니다. 자, 구백사 회차도 많이 이렇게 참여해 주시고요. 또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상위 당첨 많이 되시는 그런, 어, 한 주가 되었으면 합니다. 조금 늦었습니다. 어, 요새는 제가 조금 개인 사정상 조금 늦었습니다. 자, 내일 오전에 그, 어, 구백사 회차 예상 올려드리겠습니다. 나도로또 예상가 구백사 회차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